안녕하세요. 저는 최홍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겉보기에는 이렇게 또 도둑, 뭐 강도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요. 저는 착한 사람입니다. 착한 사람이고, 어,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카드칼입니다. 카드칼. 도둑 아니에요. 강도 아니고 카드칼인데, 이 얇은 이 그 문틈 사이로도 들어갈 수 있고, 이렇게 날릴 수도 있고, 이렇게 휴대용 휴대하기도 편하고, 바로 그냥 이제 위험 상태에 꺼내면은 칼을 어, 꺼내서 호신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밧줄에 묶였을 때 꺼내서 뭐 자를 수도 있고요. 그럴 경우는 없겠지만, 음, 아무튼 어, 휴대하기 간편하고 정말 가볍습니다. 하지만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자칫하면 큰일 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칼이에요, 칼. 오우, 그냥 그 카드가 아니라 칼입니다. 조심하시고요. 어, 미성년자분들은 어, 조심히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걸로 뭐 머리 잘라도 되고, 머리 한번 잘라볼까요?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, 이거 머리를 감고 와야 되겠다, 이거. 아, 머리를 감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나? 이거 뭐 칼로 이거 정리하고 싶으면 정리해도 되고. 어, 또 칼이 또 어, 어느 때 쓸까요, 칼을? 뭐 실밥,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데 여기 뭐 실밥 막 튀어나왔다. 어떡하냐고. 담배도 안 피는데 라이터도 없다. 제가 담배 안 피잖아요. 이렇게 자릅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또 할 수 있고, 뭐 농촌 그 들어가셔가지고 그 배 재배, 재배할 수도 있고요. 칼 정말 유용하게 많이 쓸 수, 쓸 수 있는 곳이 많은데, 어, 일반적으로다가 칼을 들고 다닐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 넣고 휴대하기 편하게 나쁜 용도에 쓰지 말아주셨으면 하고요. 어, 우주마켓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한 번씩 들어가셔서 다른 제품들도 구경해 주셨으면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